안녕하십니까. 찾아주는 경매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양평에 있는 대지 314평에 지상 2층 건물이 지어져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양평군 지평면 옥현리 1130-28번지에 소재하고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본 물건은 경기도 양평군 지평면 옥현리 소재에 있고 옥현 3리 마을회관이 북서측 원거리에 위치해 있고 주위는 전원주택단지, 단독주택, 주거 나대지, 밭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인근 지역은 농촌마을, 농경지대, 임야지대 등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교통상황을 보면은 본 물건의 교통상황을 보면 인근 지방도로와의 이용편은 보통이고 대중교통 여건은 버스 정류장까지의 거리, 버스 노선, 시가지 등과의 거리가 다소 불편한 편입니다. 본 물건은 2019년 9월 25일 3억 2,556만 4천원에 경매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당일날 유찰이 됐습니다. 그리고 2개월 뒤에 11월 6일 2억 2,789만 5천원에 경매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날도 유찰이 됐습니다. 그리고 다음 달 12월 11일 1억 5,951만 7천원에 경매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당일날 경매가 변경이 됐습니다. 2019년 12월 11일 1억 5,951만 7천원에 경매가 진행이 되었는데 당일날 경매 물건이 변경이 됐습니다. 유찰된 이후에 2020년 1월 22일 날 1억 1,166만 9천원에 경매가 진행이 되었는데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변경이 되어서 지금 4개월 뒤에, 그래서 3차례 유찰이 된 이후에 1차례 변경이 있은 이후에 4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다음 달 5월 6일 날 1억 1,166만 9천원에 속행으로 진행되는 물건입니다. 본 물건은 현재 소유자가 전입신고가 되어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점유를 소유자가 하고 있는 것으로 되어 있고 특별한 임대차 관계 계약서가 접수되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전편 영상에도 얘기를 했듯이 인도명령서가 발부가 되면 인도명령서를 가지고 명도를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본 물건의 부동산 목록을 보면은 토지가 314.60평입니다. 1040 해배, 그리고 지상 2층 건물에 지상 1층이 39.34 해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축물은 지상 1층에 74.23 해배, 그리고 지하층으로 39.34 해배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땅을 이렇게 구입을 해가지고 건축 설계를 이제 할 때 실제 이제 이런 임야나 자연녹지는 개발행위를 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일반 뭐 이종 주거지나 일종 주거지처럼 대지로 되어 있는 이제 땅을 사서 이제 집을 지을 때는 토목공사가 그렇게 뭐 어렵지 않기 때문에 개발행위 허가나 아니면 토목 설계를 별도로 안 하고 건축 설계를 동시에 해서 건축 허가를 받아서 집을 다 짓고 난 다음에 준공을 내면 되는데, 이제 이와 같이 자연녹지나 임야나 경사도가 좀 있는 땅들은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해당 뭐 관내에 그 해당 군청 안에 있는 지자체 건축조례에 의한 심의를 받아야 됩니다. 개발행위 허가에 대한 심의를 받아서 그 심의 결과를 거쳐서 최종 이제 허가가 나면은 이제 토목공사만 별도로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토목공사 허가가 나오면 비로소 이제 그 바닥을 긁어내고 뒤에 옹벽을 치고 이제 토목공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토목공사를 다 했다 해서 바로 위에다 지상 건축물을 올릴 수는 없습니다. 토목공사 이후에 또 별도로 이제 건축물을 지으려면은 이제 건축 허가를 별도로 또 받아야 됩니다. 그게 이제 건축물 건축 인허가인데, 이런 경사도가 있는 땅들은 이제 허가가 두 개입니다. 토목공사 허가, 쉽게 이야기하면은 토목공사 허가를 받아야 되고, 토목공사 허가를 받고 난 이후에 토목공사가 완료가 되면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일반 건축물 건축 허가를 받아서 집을 짓고 난 다음에 이제 준공을 내면 됩니다. 본 물건의 지하 1층은 방 한 칸, 거실, 욕실, 보일러실, 창고, 계단 등이 있고, 지상 1층은 방 하나, 거실, 주방, 식당, 욕실, 현관, 계단 등으로 구조물이 되어 있습니다. 본 영상물을 보면 실제 대지가 경사도가 조금 있습니다. 경사도가 있기 때문에 이제 개발 행위를 허가를 받아 가지고 이제 건축물을 지은 건물입니다. 경기도 양평군에 소재하는 전원주택을 짓고자 하는 분들은 이제 본 목적물은 실제 이제 개발 행위를 받아 가지고 건축물을 이제 지은 건물이기 때문에 314평에 대비해서 1억 1,166만 9천 원이 좀 저렴한 편입니다. 실제 낙찰 받고 잔금 납부하고 난 뒤에 손을 봐서 사용을 하면 실제 대지를 구입해서 건축물을 짓는 것보다는 몇 배로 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원가 절감을 할 수 있는 좋은 조건으로 보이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본 건물의 등기 현황을 보면은 가처분, 가압류, 근저당권은 잔금 납부와 동시에 소멸이 되는 물건이고, 2017년 2월 20일자로 등재되어 있는 가등기권에 대해서는 세심한 관찰이 필요한 물건입니다. 본 영상을 보시려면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무료이기 때문에 그냥 누르시면은 다음에 제가 영상을 올릴 때 바로 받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